네, 제가 소개시켜드릴 DIY 제품은요, 자체 제작한 공기청정기입니다. 이 공기청정기는 보시는 것처럼 공업용 팬을 달아갖고 정화 유속이라고 그러죠. 공기 정화 할 수 있는 유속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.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화 filter를, washable HEPA filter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달았습니다. 그래서 공기 정화 능력이 일반 공기청정기 8대를 능가하죠. 이런 공기 정화 능력이 이 filter 성능뿐만 아니라 요거 팬에 의해서 나오는 유속에 의해서도 결정되기 때문에 한 10대 이상, 한 16대 정도의 유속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바람이 굉장히 세서 지금 옆으로 바람이 이렇게 퍼지고 있는데 여기 이제 후드 같은 거 이렇게 달면은 바람이 쭉 나오거든요. 가장 큰 단점은 소리가 너무 커요. 이 강한 압력으로 공기를 뽑아내기 때문에 소리가 너무 커서 이렇게 일반 가정에서 쓰려면은 이 팬을 좀 소리가 적은 그런 팬을 선택을 해갖고 사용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공간이 넓은 공간, 열린 공간에서 공장이나 아니면은 무슨 창고나 이런 곳에서 큰 사무실 같은 곳에서는 이렇게 그 방음이 될 수 있는 이렇게 어떤 방음이 될 수 있도록 casing을 해갖고 만들 경우에는 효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거는 이제 washable HEPA filter인데요. 물로 닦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갖고 항상 그 filter의 상태를 최상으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물로 닦아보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로 닦는데 그 나오는 그 먼지의 양이 엄청납니다.
제작 비용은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. 그전에는 이 washable filter가 한 개 5,000원 밖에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게 2만원이 넘더라고요. 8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대략 한 filter 값만 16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. 지금 구입할 경우에요. 그리고 이 공업용 이 팬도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. 한 4만원에서 7만원 정도 되는 걸로 구입을 해야 되고요. 뭐 여기 스탠드, 브라켓, 여기 이 filter를 감싸고 있는 브라켓이나 이런 거를 구성하는데도 몇만 원이 들기 때문에 대략 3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대신 공기 정화 능력은 8배에서 10배 이상 되기 때문에 뭐 가성비 면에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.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소리가 너무 크다는 점이고요. 요거를 개선할 수 있도록 팬을 좀 약한 팬을 사용하시든가, 팬이 약해도 이 filter 크기, filter 그 개수가 많기 때문에 더 많은 유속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아니면은 casing을 해갖고, casing을 해서 여기서 나오는 소리를 좀 차단을 해서 공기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casing을 할 경우에는 비용은 좀 늘어나겠지만 어떤 효율 면에서 괜찮은 그런 DIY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청주인데요. 제가 살면서 이 매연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목이 아파 본 적이 거의 없는데, 요즘에는 숨을 쉬면서 바깥 공기를 오래 마시면은 목이 아픈 걸 느낍니다. 약간 이렇게 자극이 되면서. 그래서 이 공기청정기는 이런 공간에서 필수인 것 같습니다.